12장 1절에서 10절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교독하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 나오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제 고린도후서 12장 말씀 여러 차례 보았는데 오늘도 한 번 더 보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렇게 잘 살아가다가도 때때로 좀 힘든 일이 있고 그러면은 너무 이 삶의 무게에 지쳐가지고 이런 짐들을 좀 벗어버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우리가 직장에서 생활하는 직장일이 어려울 때도 참 있고요. 또 가족의 짐이 무거울 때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우리 힘에 부치는 많은 일들을 경험할 때 야, 이거 좀 이런 너무 힘든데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런 짐을 주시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또 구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뭡니까? 이제 외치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하나님께서 좀처럼 그런 환경을 벗겨주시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사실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그런 겁니다. 아멘. 오늘 본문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 바울은 삼층천에 갔다 온 사람이에요. 사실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아주 엄청난 체험을 한 사도입니다. 또 삼층천에 갔다 왔어요. 이게 천국에 가서 그것을 가히 사람으로서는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을 듣고 돌아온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절에서 4절 오는 말씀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로 이끌려 간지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엄청난 체험을 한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으니까 그것만도 대단한 체험이죠. 그런데 이제 또 자기가 말은 하지 않지만은 그의 신앙생활에서 참 놀라운 체험을 한 겁니다. 사실은 이제 고린도후서 12장 말씀을 이렇게 한 것은 자기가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제 다른 거짓 교사들이 와서 자꾸 체험을 이야기하니까 진짜 체험은 이 바울이 진짜 엄청난 체험을 한 것이잖아요. 주님을 만났으니까. 그리고 천국에 가서도 그것을 보고 온 거 아닙니까? 거기서 또 하나님 말씀을 들었고 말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꾸 이제 그 거짓 교사들이 체험에 관한 이야기를 하니까 부득불 자기가 말할 수밖에 없다 하면서 자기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을 아는데 그 사람이 14년 전에 이렇게 삼층천에 갔다 왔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의 체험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체험으로 하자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자면은 이 사도 바울을 당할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는 다니면서도 엄청난 기적을 일으켰죠. 예, 그래서 나면서 앉은뱅이, 태어나면서 앉은뱅이를 막 일으켜 세우고 병자를 고치고 기도하면 막 빌립보 감옥에 지진이 일어나서 문이 열리고 뭐 이런 체험들이 그에게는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에게 있어서 영적 그 은혜는 정말로 대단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나 부러운 거예요. 이런 은혜의 체험이 너무나 부럽고 너무나 대단하고 너무나 좋겠다 생각하지만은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체험이. 왜냐하면은 그런 체험이 그에게 큰 장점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 굉장히 위험한 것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런 체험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제 자만하게 되죠. 자만하게. 자기의 체험이 너무 대단하니까 이제 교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만이 위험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그 자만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떨어져 나가기가 쉽다. 그러니까 너무 큰 체험을 하니까 하나님 없이도 자기가 능력이 나타나니까 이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바울의 너무나 큰 체험이 바울은 참 좋다고 생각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무엇을 주셨냐면은 그에게 뭘 주셨죠? 가시를 주셨다. 아멘. 그래서 12장 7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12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 큰 능력과 체험이 나타나니까 이건 자만하니까 하나님 볼 때는 위험한 것이죠. 그래서 그에게 가시를 주셨다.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 그랬어요. 근데 이 바울에게 나타난 이 가시, 사탄의 사자라고 하는 이것은 정확히 무엇인지는 잘 몰라요. 우리가 추측을 하는데 간질이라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안질이다. 이제 뭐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을 때 그 눈이 거의 멀 정도가 됐으니까 안질이 있었을 것이다. 아니면 어떤 사람은 아주 큰 심한 두통이 있어서 그 두통이 너무너무 이를 괴롭게 한 것 같다. 이런 뭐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질병이요, 일반적인 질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정말로 괴롭히는 질병이었어요. 그를 너무너무 괴롭히게 하고 또 자기만 괴롭힌 게 아니라 둘레에서 이 바울을 보는 사람들이 볼 때도 저 질병이 정말 사도에게 있어야 되나 할 정도로 그렇게 남들이 보면은 좀 멸시할 수 있는 그런 질병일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14절에 보니까 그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너희가 업신여기지 않았다. 바울에 있는 질병이 간질이었는지 안질이었는지 어떤 질병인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은 둘레 있는 사람들 보면 시험거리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큰 질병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바울에게 이렇게 큰 질병을 주셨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큰 질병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바울에게? 그것은 이렇게 큰 질병을 주셔야 바울이 누구를 의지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이 작은 질병 같으면 또 그냥 무시하고 살 수 있으니까, 예, 아주 그냥 거의 숨이 넘어갈 만큼의 이제 질병을 <laughs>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우리도 보면 돌아가셨지만 우리 조영기 목사님 이런 분 대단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어떤 질병을 가졌는지 여러분 잘 모르시죠? 저도 잘은 모릅니다만은 정말로 힘든 질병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리고 일평생 그래서 거의 뭐 아래에는 뭐 하이에다 일반적인 옷을 못 입고 다닐 그런 상황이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이 질병이 보통 질병이 아니라 사냐 죽느냐 뭐 이런 거의 그런 지경이라는 거죠. 뭐 돌아가신 하용조 목사님이나 이런 분도 그런 분 아닙니까? 이제 그런 분들 한국 교회 이렇게 그래도 걸출하신 분들이었지만은 그들이 다른 사람의 병을 그렇게 고쳐줬는데 자기 병을 고치지 못해요. 거의 뭐 수술도 뭐 수없이 하고, 예. 질병이 너무 컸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누구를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자기가 죽게 생겼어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바울에게 지금 주신 이 질병이 제가 생각할 때는 보통 질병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헤데이크, 뭐 이렇게 머리 아픈 정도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엄청난 질병을 주서 그 질병으로 인해서 바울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의 질병을 주셔서 이제 바울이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갖도록 하셨다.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뭘 주셨다고요? 가시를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을 위해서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죠. 그럴 때 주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뭐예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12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 하나님의 주신 체험과 능력이 올바르게 쓰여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함을 주셨는데 그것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아멘 해보십시오. <laughs> 예. 바울에게 이 말하면 아멘 할까요? 하겠죠. <laughs> 근데 자기는 엄청난 사실 고통을 가지고 있어요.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나중에 이것을 깨닫고 나서는 바울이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했죠. 12장 10절도 읽겠습니다. 이걸 깨닫고 나서는 이제 감사를 했는데 고린도후서 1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하나님의 은혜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구나. 예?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은요, 우리가 읽었지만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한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은, 성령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만 하나님은 또 이 세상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선하게 누구 닮도록? 예수 닮도록, 우리로 무엇 받도록? 구원받도록 선하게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이라는 사람은 한나라의 큰 왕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역사상 이제 두 번째 왕이지만 통합 왕이지만 다윗 왕 때 온 나라가 완전히 하나의 나라가 됐습니다. 또 다윗이 나가서 전쟁을 하면은 주변국들을 다 이긴 거예요. 그렇게 한 나라의 큰 왕이 되고 사울 왕에게 쫓겨서 수십 년간 십수년간을 그렇게 쫓겨다니면서 삶과 죽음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한 나라의 막강한 왕이 됐는데, 그만 이제 나라가 통합되고 나니까 이제 다윗의 실수가 나타나게 된 거죠. 어느 날 왕궁 위를 거닐다가 밧세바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밧세바의 목욕을 사건을 보고 또 이제 그 밧세바를 취하고 그 다음에 그 남편을 이제 전쟁터에 보내서 죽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은 뭐 이 참 나쁘다 하지만 사실 이 당시의 왕권은 엄청난 거라서 한 여인을 데려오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사실은. 그리고 뭐 사람 하나 부하 죽는 거 이거 뭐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서는 그렇게 특별하게 지금처럼 그렇게 큰 것으로 생각되지 않는 그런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나라의 왕이 돼가지고 남의 아내를 취하고 그 남편을 죽이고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1년 만에 그 아이가 태어나잖아요. 밧세바가 애를 낳잖아요. 아이가 죽으니까 1년 만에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서 그를 책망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다윗의 그 위대함은 뭐예요? 바로 무릎을 꿇죠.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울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네 죄를 용서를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에 보면은 사무엘하 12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했습니다. 당신이 죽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다윗의 이 이후의 삶, 사무엘하 12장 이후의 다윗의 삶을 보면 참 너무너무 힘든 삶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는 자기 딸 다말이죠. 다말이 이제 큰아들 배다른 형제인데 암논에 의해서 이제 성폭행을 당하고, 그 다음에 또 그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성경을 워낙 많이 읽어가지고요, 지금 모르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다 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는 1독 이상 1년에 100독 이상 넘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사무엘하 이제 후반에 가면 이제 사무엘하를 우리가 보게요. 사무엘 상하 열왕기를 봅니다. 이제 하여튼 그 하나님 용서하셨잖아요. 지금 내가 너를 용서했다. 그런데 말입니다. 다윗의 뒤의 삶을 보면은 이런 자기 딸이 성폭행을 당하고 자기 큰아들이 이제 셋째 아들에 의해서 죽어요. 암논이, 압살롬에 의해서. 또 셋째 아들은 자기를 죽이려고 모반을 일으켜가지고 다윗을 막 왕국을 향해서 옵니다. 그때 다윗이 눈물을 흘리면서 사무엘하 15장 30절에 보면은 눈물을 흘리면서 감람산을 넘어가요. 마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셨던 것처럼 말이죠. 눈물을 흘리고 넘어가요. 그랬더니 이제 또 가다가 보니까 막 시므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비루한 자야, 이 사악한 자야, 가거라 가거라 하면서 막 얼마나 욕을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내 죄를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하니까 용서해 주셨는데 그 이후의 삶에는 이런 딸이 폭행을 당하고 큰아들이 죽고 셋째 아들 결국은 죽어요. 그리고 아들이 자기를 죽이러 오는 이런 엄청난 고통을 줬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용서하신다 하고 이런 고통을 주셨을까? 그것은 다윗이 이런 체험을 하지 않으면요, 분명히 또 죄를 저질러요. 왜냐하면 이 다윗의 왕권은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사실. 누구도 이제 그 앞에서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선지자가 되니까 말을 하지. 이 다윗이 이런 왕이 되고 그 주권자가 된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다윗이 이러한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면 봐도 알 수 있지만 솔로몬도 보면은 뭐 보통이 아니고요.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도 그렇게 선왕인데 나중에 끝에 가서는 그 나머지 15년을 잘못 삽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웃시야라는 왕도 얼마나 대단한 왕입니까? 그런데 나중에 그 권력을 가지고 제사장의 자리까지 탐하는 이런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이 왕의 자리가 굉장히 좋으면서도 뭐라고요? 굉장히 누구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위험한 자리인 거예요. 이거. 많은 사람들이 그 위치에서, 그 권력에서, 그 힘에서 넘어져 버린 거예요. 대부분의 여자의 문제와 대부분의 권력의 문제로 넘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니까 다윗이 한 번 범죄를 했는데 용서해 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윗은 또 이런 상황이 되면 얼마든지 또 그런 일을 시간이 지나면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이 이런 일을 못하도록 아주 철저하게 다윗에게 징계를 내리신 겁니다. 그래서 뭐 자식이 죽어나가고, 이게 다윗의 이 악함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시죠? 다윗 안에 있는 약함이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그 딸을 죽이시고 아들이 죽어나가는 이런 상태, 그리고 뭐 그 자기 아들이 백주의 대낮에 자기 첩하고 10명하고 동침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 안에 있는 이 악한 음란의 역사와 이 악한 것들이 다윗 왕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께서 보시고 다윗의 이런 것들을 아주 꺾으시려고 엄청난 수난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수난을 통해서 다윗이 나중에는 하나님 앞에 이제 거의 항복이 된 것이죠. 그래서 그의 말년에 보면은 많은 왕들 중에 특별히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선한 마지막을 장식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의 인생의 모든 이제 전쟁을 통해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요. 열왕기상 1장 3절에 4절에 보면 여인, 수넴 여인, 이제 한 여인을 이제 또 맞는데 그 여인을 이제 첩으로 둬도 그 여인과 같이 이렇게 자제하며 마지막에는 아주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서 모든 물질에도 깨끗하고 권력에도 깨끗하고 여인에게도 깨끗한 그런 삶을 이제 마지막으로 살고 가서 결국 오늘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의 별이 됐습니다. 아멘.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려움을 주시지 않았나요? 왜 이런 어려움을 주셨을까요? 글쎄, 오늘 제가 생각해보면 이 금요일 밤에 나오신 분들은 뭔가 삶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나온 것 같아요. 이 금요일 밤 정도에 나오신 분들은 뭔가 삶에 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오지 않으면 안 되는, 몰라, 그냥 끌려 나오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분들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근실하게 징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에서 그런 어려움들을 주시지 않으면요, 저와 여러분이 신앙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요새 세대가 얼마나 대단한 좋은 세대입니까? 요새 얼마나 편리해졌습니까? 볼 거 너무 많아요. 볼 거 너무 많아. 예? 볼 거 너무 많아. 놀러 갈 거 너무 많아. 예? 그래서 뭐 얼마든지 놀러 갈 수 있어요. 아, 이런 금요일 밤에 기도에 나와서 기도한다? 지금 일주일 내내 직장생활로 고생했는데 가서 좀 놀러 가서 하룻밤 재밌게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 하면 안 돼, 내가. 근데 <laughs> 좀 우리 마음에 한쪽에는 또 그런 마음도 있잖아요, 사실. 응? 이런 이 일주일에 고생했는데 오늘 이 밤만큼은 영화를 볼 수도 있는, 얼마나 문화가 좋은 문화가 많습니까? 얼마나 먹을 것이 많습니까? 얼마나 즐거움을 누릴 것이 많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런 것에 우리가 한 번 한 번 빠져들다 보면 나오지 못한다니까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빠지고 빠지고 빠져보세요. 나중에는요 오기 싫어요. 안 그래요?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고 한 번 빠지는데 왜 그 예배 시간에 또 옵니까? 그만큼 거기에 사로잡혀 버리면은 나올 수가 없어요. 지금요 이런 세대 가운데서 저희들이 신앙을 지킨다는 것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지킬 수 없는지 몰라요. 응? 이런 세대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어려운 환경을 주셔가지고 그 어려운 환경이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제발 이런 것들 좀 없게 해주라고. 제발 나도 좀 편하게 살게 해주시라고. 제발 나도 좀 마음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좀 살게 해주시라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그 마음이 진짜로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 마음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자유롭고 싶어서 그러신 거예요? 내가 제발 이 무거운 짐만 아니면 교회 와서 예배 안 드려도 되는데 말이죠. 내 제발 이 무거운 짐만 아니면 어쩌면 기도 안 해도 되잖아요, 사실. 그렇게 자유롭게 해드리면은 여러분 교회 나와서 예배 잘 드리겠어요? 어쩌면은 너무 자유로우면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너무 편하면 안 나올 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좀 힘들지만은 이런 고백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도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도다. 나를 붙들어 놓기 위해서, 나로 악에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나로 세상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한번 세상 물에 딱 접하고 나면 나오기 힘들어요. 요새 같은 세상은 정말로 정말로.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환경을 조성하지 않으면 안 나오니까 하나님이 이제는 환경까지 조성을 해가지고 어려움과 곤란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야, 내가 그렇게 부족한 사람이었구나. 내가 그렇게 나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참 연약한 자였구나. 이 정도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는 자였구나. 이 정도 환경이 아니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걸 주셨구나. 혹시 이렇게 우리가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대단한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것보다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생각들이 우리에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더 이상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엄청난 고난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청난 질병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악에 빠지지 않고 결국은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거운 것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아멘하기 힘들지만은 깨닫게 되는 경우는 뭐라고 합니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했군요. 나는 나를 잘 모르지만 내 악함이, 내 죄악이 이 정도였군요. 이 정도 무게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런 악한 자군요, 하나님. 그래서 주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해주셨군요. 우리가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12장 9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악한 것들에 대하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이 주신 짐, 저와 여러분이 주신 짐이 사실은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 정도 아니면은 하나님께 오지 않는 자라는 사실, 하나님 앞에 악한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은혜에 감사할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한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50편 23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시편 50편 23절. 시편 50편 23절.
화면 나왔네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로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거죠. 감사하며 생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세움을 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